100만, 200만 탱크로 밀어서 죽여버리겠다고. 제발 각하, 정신 좀 차리십시오!
네, 축하드립니다. 제40회 영평상 남우주연상은 남산의 부장들에서 김규평 역을 연기한 이병헌 씨입니다. 네, 이병헌 씨는 2005년 달콤한 인생, 그리고 2016년 내부자들, 그리고 올해 남산의 부장들로 세 번째 영평상에서 남우주연상을 수상하게 됐습니다.
네, 실제로 뵈니까 너무 멋있으신데요.
네.
저도 축하드리겠습니다.
그렇게 관객들하고 호흡을 직접 눈으로 보고 또 극장을 다니면서 꽉 찬 관객석의 모습들을 보았던 날들이 너무 까마득한 옛날처럼 느껴지는 거예요. 계속 이렇게 기억 속에만 있으면 안 될 텐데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어떻게 이렇게 됐는지 모르겠지만 아무쪼록 우리가 다음 영화에는 그때 그 모습으로 정말 아무런 걱정 없이 웃으면서 관객들과 극장에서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남우주연상의 이병헌 씨였습니다.